와, 이거 다이브를 치겠다고? 오! 으, 어! 자, 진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이아까지. 오늘로써 이제 딱 다이아를 찍고 중국 서버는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이거 그냥 게임을 하는 거를 그냥 해버리면은 뭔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약간 기록 느낌으로 유튜브를 해보자 해서 시작하게 된 건데, 하다 보니까 은근 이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네, 제가 뭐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혼자 게임하면서 이렇게 떠드는 게 좀 미친놈 같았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뭔가 이 주저리 주저리 혼자서 떠들면서 그 게임하는 게 은근 좀 재밌더라고요. 가끔 뭐 근데 좀 현자 타임이 올 때가 있긴 한데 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서 뭐 제가 롤을 접지 않는 한 계속 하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해요. 롤을 접을까 과연 내가? 예, 제가 학창시절부터 해온 게임이 이거다 보니까 롤을 접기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안 하던 시절이 있, 있긴 했어도 결국 롤로 돌아오더라고요. 롤만한 게임이 없어. 뭐 제가 피파도 해봤고 뭐 다른 게임도 다 해봤는데 결국 뭐 롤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왜 다이아로 하- 하게 됐냐? 일단 제가 최고 티어가 마스터이기도 하고, 이 마스터까지 좀 찍게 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네. 저 일, 근데 중국 서버는 마스터까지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일본 서버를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일본 서버는 진짜 큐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다이아까지 찍는데도 판수를 몇 판 못 탔는데도 거의 한 달 가까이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이게 게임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게 끝나면 이제 뭘 할 거냐. 어, 이제 제가 이걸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제가 챔피언 폭이 너무 한정적이더라고요. 매번 하는 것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뭔가 이, 이 새로운 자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챔피언 폭을 좀 늘려보자 해가지고 이제 생배치부터 이제 모든 챔피언을 다 할 겁니다. 그 가렌부터 이제 쭉 있잖아요. 그 밑에 히읗까지, 기역부터 히읗까지 그걸 순차대로 차례대로 해가지고 또 이번에는 다이아를 찍어보는 그런 느낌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야, 잣됐는데? 지 너도 달려. 아, 이러면 살았다. 까비. 여기서 한번 숨어 있어 볼게. 얘나 좀 때려야겠다. 아, 잠깐만. 아, 아니 W를 찍었어? 어, 어떻게 W를 찍냐. 아, 이건 라인 좀 그냥 해야겠는데? 어? 에, 나는 못 가. 미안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네가 사일러스를 픽한 죄야. 그건 달게 받자. 뭐? <laughs> 와, 크산테 이거 진짜 상남자처럼 해버리네. 와, 테를 박았어. 뭐야? 아이씨, 왜 이렇게 꼬장을 부려. 이거 설마 다이브를 치겠다고? 와, 이거 다이브를 치겠다고? 오! 으, 어! 와, 이 미친놈들. 이걸 치고 있네. <laughs> 아, 근데 근거는 나쁘지 않았어. 내 플래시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뭔가 너네들 호흡이 굉장히 썩었다. 자, 이제 크산테는 지금 피눈물 나오죠. 텔도 빠졌어, 아까. <laughs> 박수가 절로 나오는 지금 굉장히 판타스틱한 상황이죠. 자, 나 오 렙, 너 삼 렙. 여기서 그냥 계속 견제할게요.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어우, 씨, 뭐야? 아, 뭐야? 아, 아! <laughs> 뭐야, 컴퓨터 진짜. 아, 진짜 개짜증나네, 이거. 아, top 끝난 거잖아, 그냥. 와, 아니 뭐 더워서 컴퓨터가 더위를 먹었나, 이거 왜 이래. 와, 다 복구됐다 이러면. 아니 근데 이게 녹화는 잘 돌아가는 거 보니까 컴퓨터 문제는 아니야. 이거 라이엇 이거 뭐냐, 이 롤 중국 롤 문제야. 뭐 오늘 황사바람이 불었나, 왜 이래. 아, 씨발, 진핑이 형! 아니 top 끝난 거잖아. 아, 나 진짜 한 번만 더 이러면 못 참는다 진짜.
나쁘진 않다, 딜교가. 아, 이러면 나쁜데? 궁이 있어버리면? 난 뒤에 사일러스 있는데. 아, 이 바보 죽었죠? 죽여, 죽여. 아, 나이스. 아, 이러면은 그래도? 아, 근데 그냥 아예 끝난 건데, top. 아, 진짜 아까 그것만 아니었으면 지금 이 렙 쳐놨는데. 어, 근데 bottom이 너무 터졌다. <clears throat> 아펠 세라핀인데 라인전을 약하나, 저게? 근데 이즈 소라카면 라인전이 세긴 해서. 아, 먹고 있다, 얘들아. <clears throat> 야, 우리 삼 대 삼 세거든? 오, 좋은데? 굉장히 좋은데? 나이스! 얘 잡을만하냐? 오, 야, 잡을만한데? 아. 아, 잡긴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와, 야, 사일러스야, 잘했다, 방금. 어, 굉장히 날랬어. 아, 씨. 아, 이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설마. 살, 살았다, 씨. 와, 이걸 살아? 와, 이거 어떻게 살았냐? 와, 지렸다. 와, 지금 케인 키보드 지금 거의 부시는 각이죠? 아, 이거 대박 각인데? 미드도 갱승, 와. 이거는 진짜 top이 다 만들었다. 케인을 그냥 top이 다 망쳤어. 일 렙부터 지금 모든 렙을. 자, 이제 가라가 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상대가 안 되죠, 크산테? 크산테가 덤불조끼도 안 갔어. 덤비지. 아유, 씨, 이건 안 되겠다. 근데 이건 계속 압박 넣을게요. 집에 갔으면 털려야지, 크산테야. 아이, 맛있어라.
아프지? 어? 그러니까 누가 덤불조끼 안 가래. 에이, 에이, 어디 뻔한 짓을 해. 미쳤지, 미쳤지. 자, 다이브 압박 주는 척 하면서 철거 터트려버리기. 어? 뭐야, 너 아니야? 왜 너인 척해, 근데? 아이, 아, 이걸 한 대 더 맞아. 아, 한 대 더 맞는 건 좀 큰데? 에이, 씨. 아, 근데? 아, 너 마음 알았어. 이거 지금밖에 기회가 없다. <laughs> 계속 참아줄 거다. 해가지고 지금 딱 노린 건데, 어, 야, 노림수는 좋았지만, 너 피가 너무 적었잖아. 아, 아, 죽었다, 씨. 아, 어? 아니, 이걸 산다고? 살았다, 씨. 어, 또 살았어, 이거를. 아니, 이거 이, 이 정도면 케인이 일부러 나 살려주는 것 같은데? 약간 너 약간 키자루 의식이냐? 와, 아, 이게 너무 한 번에 연계가 됐는데? 망했다, 이러면. 아, 근데 블라디가 좀 잘 크고 있긴 한데, 아직, 아직 괜찮긴 해. 상대 이즈리얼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크산테 봐봐, 지금 꼬라지. 이거 블라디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입각을 내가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갈게. 아, 아이고, 망했다. 아, 이게 세라핀이 궁이 들어갔으면은 좋았는데, 엄청. 나이스. 아, 어이구야.
어, 어. 이렇게 얘들아, 빨았어, 빨았어. 아, 야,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 와, 이게 이렇게 돼? 노답이다, 노답이야. 나 가고 있거든? 앞에서 해줘야 돼. 얘라도, 얘라도. 아, 오케이. 일단 잡았어. 오야, 할만한데, 할만한데? 블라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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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쟤? <laughs> 아니, 씨. 뭐야? 나이키 신었어? 아, 왜 이렇게 빨라? 육상선수 김민지 선수도 아니고, 씨. 아니, 근데 저거 소라카가 뭐 빨라지는 스킬이 있어? 이 스프린트가 왜 이렇게 빨라? 나 흥민이 형 보는 줄 알았네, 방금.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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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소라카 물었어, 내가. 나이스, 나이스. 이즈리얼?
An enemy has been slain.
와, 비전이 또 돌아?
Double kill. An ally has been
좋다, 얘들아. 여기까지? 아, 저게? 와, 나이스. 와, 이런 게임 다 왔다, 얘들아.
unstoppable.
나이스, 나이스. 아, 야, 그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바론인데? 아, 왜 그래? 아니, 잘하다가 왜 중요할 때 그래, 블라디야. 아, 이 쓰레기들로 내가 어떻게 바론 막냐. 아, 냉정하게 줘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가워져, 차가워져. 차가워져, 차가워져. 아유, 와. 진짜 판타스틱하다 하는 것들, 진짜. 아.
아, 이거 블라디가 마크 당하면 안 돼. 어휴, 씨. 아, 아, 답이 없어. 아, 이게 블라디가, 아, 잘 하다가 한번 죽은 게 너무 크네, 거기서. 아, 진짜 그냥 결대로 했으면 이긴 건데, 이 판. 아깝다. 아, 이제 딱 진짜 두 판만 이기면 되는데 서포트로 튕겨버렸어요. 아, 그래도 뭐 서포터니까, 예, 그냥 위치에서 할 것만 하면 되지 않을까.
耶，就和那个英雄要买的东西一样。
가자, 가자, 이제, 이제 때려. 아, 좀 빡세게 때려보지. <laughs> 뽀삐 서포터가 일 레벨에 이게 날먹이 잘 통하거든요? 애들이 잘 모르면?
所以他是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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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laughs> 노틸러스도 나랑 똑같이 튕긴 건가? 느낌이 많이 없는데? 아, 이거 다이브 치고 싶긴 한데.
我要进行到底。
어? 야, 키아나 잡자, 키아나.
Ally has been slain.
나이스! 너무 좋은데? 녹턴까지? 녹턴까지 갈만해. 간다! 아, 지지. 그냥 bottom이 게임을 터트려버렸어. 아니? bottom이 아니지. 서포터가 게임을 캐리해버렸어. 이게 서포터 캐리야. 캐리. 오라라? <laughs> 아니, 키아나 뭐야? 어, 개불쌍하네. 이렇게 바보같이 죽냐?
他比看上去还要重。
간다, 간다, 간다. 잡어, 잡어, 잡어. 아, 터졌어요, 터졌어. 가자, 카타야. 아, 좀 아쉬운데?
家等着我放弃。
<laughs> 아, 어, 내 배구공에는 어? 유도탄 기능이 달려있어, 키아나야. 아, 아차 싶었겠다, 쟤도. <laughs>
要砸下来了！
와, 이게 안 걸려? 걸릴만 했는데. 아니. 어, 이제야 잘 죽어. 이거는 너 잘못이야. 네, 너랑 약간 노틸러스랑 마음이 딱 맞았어. 거의 찌찌뽕이야, 지금. 와, 이거는 에이! 이걸 본래 보내가지고 이 타워에 경험치가 타는 걸 방지하고 그다음에 채굴까지 못하게 하면, 나 방금 굉장히 창의적이었는데 방금 내가 했지만? 지렸다. 이즈리얼 봤어 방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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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으! 아, 아 플래시 뭐야 얘는. 어, 잘 죽어 이제야. 아, 미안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이를 딱 들어가자마자 내 안구에 노틸러스가 보여버렸어.
看来得走这边，像盾牌一样。
와, 이걸 확인을 하고도 귀여워? 미쳤지? 정신이 나가버린 거지 그냥. 아, 아펠 눈물 나버리죠. 서포 차이 외치고 있죠 지금. 얘들아, 나 올, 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 다 살았구나.
你只需要勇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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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하자. 오! 다 쓸어 다 쓸어. 빨간머리! 빨간머리 샹카스한테 눈을 떼면 어떡해 이 새끼들아.
如果你在等着我放弃，抱团走。
지지. 아! 아, 뭐야. 후, 다행히 찍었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린 느낌도 있는데. 나이스.